안녕하세요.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. 오늘은 절기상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진다는 추분입니다. 오늘을 기점으로 이제 낮보다 밤이 더 길어지기 시작하는데요. 과거 우리 조상들은 이 추분에 부는 바람을 보고 이듬해 농사를 점쳤다고 합니다. 이날 건조한 바람이 불면 다음 해에 대풍이 든다고 생각했고요. 또 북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면 겨울이 몹시 추울 거라고 예상하고 또 적은 비가 내리면 길하다고 믿었습니다. 자, 오늘 날씨를 보아하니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죠? 자, 그럼 오늘 그때 그 날씨도요. 기분 좋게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오늘은 1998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먼저 당시 날씨부터 한번 확인해 보죠. 간지러운 바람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네, 98년 오늘 맑은 날씨가 예상됐습니다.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예보됐는데요. 그래도 낮 동안에는 따사로운 햇살이 비추면서 서울 기온이 27도까지 오르는 등 다소 더웠던 것 같네요. 자, 요즘이 그렇게 덥지도 춥지도 않은 활동하기 가장 좋은 때가 아닌가 싶은데 1년 중 며칠 되지 않아서 더욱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98년 오늘도 짧기만 한 가을을 아쉬워하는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. 함께 확인해보죠. 방에서 뒹굴기엔 가을은 너무 짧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아, 제목부터 가슴에 확 박히네요. 정말 100% 공감되는 기사 제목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이렇게 파란 가을 하늘과 또 형형색색 오색 단풍까지 펼쳐지는 이 가을은 나들이하기 가장 좋은 계절입니다. 기사에서는요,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산책로 네 곳을 소개해주고 있었습니다. 남산에 있는 건강 달리기길을 시작해서 회기로, 양재 시민의 숲, 마지막으로 낙성대길까지. 네, 이 네 곳은요, 이제 쉽게 갈 수가 있고 또 경치까지 아름다워서 나들이 장소로 인기가 무척 높다고 하는데요. 이번 주말에 시간 내서 가을 정취 한번 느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기사로 넘어가 보죠. 젖은 등산화는 꼭 그늘에 말려 밑창 휘지 않게라는 제목입니다. 네, 뭐니 뭐니 해도 가을 나들이의 끝은 산행이 아닌가 싶은데요. 등산에서 가장 먼저 챙기고 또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바로 안전과 직결되는 등산화입니다. 등산화는 일반 운동화와는 다르게 미끄러지지 않고 발목까지 보호하는 구조로 돼 있어서 좀 보다 효율적이고 또 안정적인 등산을 도와주는데요. 자주 신는 신발이 아니기 때문에 좀 제대로 관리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죠. 자, 이날 기사에서는요, 올바른 등산화 구입과 함께 관리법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. 좀 사이즈는 여유가 있는 것을 고르는 게 좋고 바위가 많은 우리나라 산의 특성을 고려할 때 암벽 등산화용 밑창을 사용한 제품이 특히 더 좋다고 합니다. 또 등산화가 물에 젖었을 때는 그늘에 말려야 밑창이 틀어지는 걸 막을 수 있다고 하네요.
네, 이번 가을 산행에서는 이 점 참고해서 사고 없는 안전한 산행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다음 지면 넘어갑니다. 보름달 닮은 배중의 배라고 나와 있네요. 네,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듯이 나들이에서 또 먹을 게 빠지면 안 되겠죠. 이 배는 가을의 대표적 과일 중 하나입니다. 지금 나와 있는 이 기사는요, 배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. 예산에서 재배하는 예왕배에 대한 기사입니다. 일반적으로 예산하면 사과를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. 그 사과만큼이나 배도 참 유명하다고 하는데요. 크고 둥근 보름달을 닮은 이 배는 하나에 한 1.5kg 정도로 크기가 어린아이 머리만 하다고 하는데요. 또 이 당도도 무척 높아서 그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. 올해 사과나 배 혹시 드셔보셨나요? 얼마 전에 먹어봤더니 상당히 달더라고요. 올해 추석에는 그 어느 해보다 달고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일단 지난 여름 동안 일조량이 평년보다 한 20% 정도나 많아서 과일 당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. 또 여기에 올해는 집중호우나 태풍으로 인한 피해도 적어서 수확량도 좋은 편이라고 하네요. 올해는 특히 더 풍성한 한가위 보낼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.